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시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리시브에서도 막연하게 각을 잡고 리시브한다 이런 게 아니라 공의 회전을 이해하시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을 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을 칠 때 쇼트를 댈 때 왜 이 볼을 쇼트를 대야 되고 왜 이 볼이 활을 칠 수 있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활을 서로 친다는 얘기는 어, 공의 회전이 어, 너클이 아닌 약간은 전진 회전이 아주 살짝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우리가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치는 볼들이 민볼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아주 조금이라도 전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시브나 이런 데에 있어서도 이런 회전을 이해할 수 있어야지만 지금 이런 볼도 사실은 커트로도 만들 수도 있고요. 어, 커트를 하고 있는데도 여기에서 쇼트볼로도 바꿔줄 수도 있어요. 어, 이게 왜 리시브 할 때 중요하냐라고 뭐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중요해요. 음, 리시브를 하다 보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데도 이렇게 밀지 못하는 상황에 아니면은 그런 서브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반회전 반커트 서브인데도 어, 커트가 거의 없는 그 회전에 가까운 반회전 반커트 서브가 있어요. 이런 서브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밀어줬을 때도 어, 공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불안해서 못 미는 경우도 많아요. 네, 머리는 밀으라고 하는데 불안해, 걸릴까봐. 그러다 보면은 대면 이제 또 뜨는 경우가 많죠. 모든 분들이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헤매요. 근데 사실은 커트가 하나도 안 먹은 회전이 들어와도 내가 누르면서 리시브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민볼을 제가 커트로 만들었던 것처럼 공의 회전이 없어도 내가 공을 눌러주면서도 커트를 댈 수 있는 것처럼 리시브 하실 때도 커트가 반이 안 먹었다 하더라도 내가 쇼트로 갔다가 밀거나 아니면 백드라이브로 갔다가 내가 나갔어야 되는데도 불안해서 못 나가줄 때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될 수밖에 없어요. 왜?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서도 내가 눌러주는 연습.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쇼트를 대다가 그 누르는 연습을 하셔야지만 각만 잡는다고 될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들어가기는 하겠죠. 근데 너무 뜰 거예요. 그래서 공을 눌러줄 수 있는 커트도 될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 정도 볼이면은 그냥 쇼트 되면 들어갈 수 있는 볼이에요. 그런데도 그거를 누르는 연습. 이제 처음 하실 때 쇼트를 대다가도 그냥 한 번씩 심심할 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 이런 연습이 내가 커트가 안 먹는 회전볼이 오는 백서브나 횡회전 서브 오는 이런 서브들에서 Receive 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각만 잡아서 리시브를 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공의 회전이 많이 안 걸리는 볼에서는 분명히 누르는 리시브도 꼭 필요합니다. 네. 아, 나 됐는데 뜬다. 어, 눌렀는데 뜬다. 내가 민볼에서 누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누르는 연습이 많이 안 돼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많이 한 사람들은 커트가 거의 없는 서브다 하더라도 안 뜨게 리시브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백서브 한 번만 넣어주시겠어요? 커트 없는 서브. 자, 마찬가지죠. 이런 것도 분명히 되면 뜰 거예요. 네. 근데 내가 누르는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공의 회전을 알면은 내가 어디까지 눌러야 되는지. 네. 네, 누군가는 띄워줄 때. 근데 본인들도 알아요. 되면 뜬다는 거. 근데 분명한 거는 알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연습을, 쇼트 대보세요. 네, 이런 연습을 해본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까지 공을 죽여봤는지 연습이 안 돼 있는 사람이 거기에 대한 감각이 생기지는 않을 거니까. 그래서 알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무조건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을 죽이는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Receive 할 때, 자, 백서브가 대-, 들어왔던 횡회전 서브, 횡회전 서브가 들어왔던 간에 Receive 할 때 반회전 반커트 서브 때문에 힘들어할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백드라이브나 이런 연습도 필요하고 약간 밀어주는 이런 연습도 필요해요. 네. 다 연습을 하셔야 되는 볼들이에요. 이런 연습을 하지 마시라는 게 아니라 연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해서 못했을 때, 특히 대회 나가면은 그 게임하면은 지면 떨어진다라는 그런 압박감도 있고 그 시합장 분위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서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적인 리시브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못했을 때에 대한 내가 강한 공격을 안 얻어맞을 수 있게끔 조금 더 이왕이면 낮게 보낼 수 있게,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덜 떠서 가야지만 강한 공격을 안 얻어맞기 때문에 이런 Receive 연습은 꼭 해주셔야지 어, 게임 하실 때 어, 많은 도움이 되시고 어, 반커트 반회전 서브에 대한 스트레스도 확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은 정말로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예, 모든 영상에서도 반회전 반회, 반커트 서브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유튜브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시는데, 저도 물론 반회전 반커트 서브 Receive 영상 많이 올리고 했어요. 하지만은 진짜로 이 연습이 돼 있는 분들과 안 돼 있는 분들의 Receive 차이는 정말 많이 나셨기 때문에 어, 이런 연습을 꼭 해주셔서 어, 게임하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